넓은 공터와 그늘 가득한 솔밭이 있는 유원지. 섬처럼 독립된 공간의 넓은 유원지가 개방됐어요. 먼저 가까운 화장실 먼저 둘러볼게요. 수세식 화장실이고 잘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입구에는 손발을 씻거나 청수를 받을 수 있는 수도도 있어요. 주차된 많은 차들을 보니 이곳의 인기를 실감합니다. 심지어 트럭 카페도 있습니다. 카페 사장님께 여쭈어보니 유원지는 무료로 개방되었다고 합니다. 카페 옆쪽에 작은 송림과 차박 캠핑카도 많이 보이고 해변 바로 앞쪽 송림도 인기가 많지만 워낙 넓어서 잘 찾으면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더울 때 촬영했는데 입추가 지났으니 선선해지겠지요. 해변도 가깝고 공터와 송림이 곳곳에 섞여 있어 차량 진입도 용이하고 어느 정도 구역이 나누어져 조금 정돈된 느낌이 듭니다. 남쪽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은 조금 아쉽지만 이 차선 도로로 진입이 가능하기에 카라반, 모터홈도 문제없습니다. 클린캠핑 엘엔티 다들 아시죠? 네 번째 줄에 유원지에서 바가지 요금 및 자릿세 징수를 삼가합시다. 이런 문구는 처음 보네요. 송림 안쪽까지 차량 진입 가능한 곳이 많아 차박, 루프탑도 가능하고 큰 버스 캠핑카도 진입 가능한 곳도 있어요. 송림 안쪽 곳곳에 텐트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 캠핑카 카페도 있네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렇게 생긴 유원지입니다. 섬 같은 곳이라 모든 가장자리에 해변이 접해 있고 육지에서 차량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안쪽 항구 쪽은 공사 중이라 진입이 불가능했어요. 위성지도에서도 많은 텐트와 차들이 보이네요. 언제 어디서든 클린캠핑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